아, 진짜 다시 안 온다. 개무섭네. 오씨, 오씨. 아, 너무 무서운데 여기. 지금 여기 학생이 있다고? 아, 무서워. 배달기사 피셜 배달하기 어려운 카페. 일단 첫 번째로 메가커피 같은 경우에는 음료수를 종이 캐리어에 두는 게 아니고 비닐봉투에 줘가지고, 물론 이제 한 잔, 두 잔, 뭐 세 잔 요 정도는 고리에 걸고 가거나 파티션으로 걸고 가면은 괜찮게 갈 수 있지만, 음료 양이 막 열 잔 된다, 스무 잔 된다 이러면은 고리에 걸기도 좀 애매하고, 또 파티션에 담아도 흔들흔들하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진짜 극악의 난이도가 디저트 삼 구. 그나마 여기는 저희 지역 기준으로 배달이 많이 없어서 다행인데, 여기 컵은 밑둥은 진짜 작은데 길이가 막 어마어마합니다. 뭐 거의 뭐 기린 모가지 같은데, 야, 받는 사람들은 이게 양이 많아서 좋겠지만 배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토바이 타고 가다 보면은 진동이 없을 수가 없는데, 밑둥은 작고 컵의 높이는 길다 보니까 배달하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. 뭐 한 잔, 두 잔 이러면은 고리에 걸고 가면 안전빵이긴 한데, 잔수가 많으면은 탑박스에 넣어놓고도 정차할 때마다 계속 확인해야 돼, 불안해가지고. 그래서 배달기사 피셜 배달하기 어려운 카페는 비닐봉투로 포장해주는 카페. 여기 뭐 메가커피나 이런 저가 커피랑 개인 카페가 요즘 그렇게 주더라고요. 이제 두 번째는 밑둥은 작고 길이가 긴 컵 쓰는 집, 디저트 삼 구 같은데. 그리고 계절마다도 차이가 좀 있는데, 여름에는 아이스를 많이 드시니까 아이스컵 같은 경우에 그나마 높이가 좀 작아요. 근데 겨울에는 뜨아 많이 드시잖아. 뜨아 얼죽아 분들도 있겠지만 뜨아가 여름에 비해서 좀 주문량이 늘어난단 말이에요. 아이스컵은 플라스틱인데 뜨거운 건 또 종이에 담아줘. 그리고 같은 용량이라고 하더라도 종이컵이 좀 더 높이가 높거든요. 그래서 디저트 삼 구랑 같은 이유로 배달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 아, 근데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다 배달하려면 어떻게든 하게 되고, 맞잖아. 힘든 파티션을 쓰든 고리에 걸든지 아니면 입에 물고 가든지 어떻게 다 배달은 알아서 하니까 주문 많은 카페가 최고다. 와우, 멋진 형님이시네. 어, 콜 들어왔다. 커피 야, 가야지 이거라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비닐봉투 얘기하니까 비닐봉투 카페에 콜 들어왔습니다. 카페 얘기하니까 카페 콜이 들어왔네. 띠용? 띠용? 아, 잘못됐다. 잘못됐어. 와, 택시들도 장사가 안 되네. 요즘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택시를 안 타나? 제 옛날에 시청자 중 하나가 배달 그만두고 개인 택시 하신다고 가셨었는데 잘 하고 계실지 모르겠네요. 경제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택시 탈 거 버스 타고 버스 탈 거 걸어가고 이런 편인 것 같아요. 경제가 빨리 좋아져야 될 텐데, 그래야지 배달도 많이 시켜 드시고 택시도 타고 다니셔가지고 택시기사님도 먹고 살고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여기 지도가 그냥 서울예대 찍혀있는데 어디로 가야 돼요?
지금 어디쯤 계세요?
여기 입구요.
음, 올라오셔서 그 빨간 다리 지나서
혹시 그 건물 이름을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
라동이요.
네?
라동이요.
라동이요? 라동 삼 층으로 가면 돼요?
네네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씨발, 어디로 가야 돼? 아, 여기 어디야? <laughs> 나 이래서 여기 안 올라 그래. 마감 끝났네요. 어, 마감콜 날라갔고요. 아, 나 학교 이쁘긴 하다. 설마 문 닫혀있는 거 아니겠지, 이거? 뭐야, 이거? 이 새끼 뭐야? 공쳤다, 공쳤어. 망했네. 비닐로 줘도 세 잔까지는 배달할 만해. 뭐야, 이거? 아, 진짜 다시 난 온다. 개무섭네. 씨부레. 오, 씨부레. 오, 씨부레. 아, 너무 무서운데? 와, 씨부레. 뭐야, 이게. 와, 씨. 아, 너무 무서운데, 여기? 지금 여기 학생이 있다고? 지금 이 분위기에 학생이 있다고? 아씨, 저, 저 그림 개무섭네. 저 뭐 그린 거야? 아, 무서워. 눈이 하나 없는데? 아니, 이 분위기에 학생이 있어, 지금? <laughs> 아, 개무섭네. 빨리 주고 튀어야겠다. 아티스트가 되게 이렇게 힘든 건가? 씨, 여기 맞나? 아, 씨, 너무 무서운데?
아, 여기 맞아요? 아, 예, 수고하세요. 아, 개 무섭네. 와, 무섭지도 않나? <laughs> 씨, 화장실 가다 지리겠다. 야, 이 분위기에 학교에 있다고? 씨부레. 역시 아티스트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구만. 아, 씨. 아, 여기 아니잖아. 아, 씨, 진짜 짜증나 죽겠네. 아, 괜히 와가지고. 어, 저, 저 그림이 진짜 개무섭네. 어우, 소름 돋아. 그래도 학교는 이쁘다. 학교는 이쁘네. 아, 씨부레 이거 삼천 원 벌려고 어디까지 오는 거냐? 여기 학생들은 늦게까지 저렇게 돌아다니네. 무슨 뭐 공연 준비하나? 시험 기간인가? 아, 학교가 뭔가 느낌이 있다. 느낌이 있다, 건물들이. 저거는 일부러 저런 거야, 짓다 만 거야? 자, 서울예대 학생들을 위해서 내가 영상 하나 찍어야 되나? 서울예대에 오고 싶은 학생들. 또 지금 배달하는 기준으로 오늘, 이게 지금 십삼 일 새벽이거든요? 어, 십삼 일 목요일 새벽 두 시 오십팔 분. 아, 이거 버저비터 막콜 못하겠네. 이러니까 유배지 똥콜을 안 가는 게 낫다니까? <laughs> 여기 학생은 듣기에 좀 서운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죄송합니다만 여긴 유배지 똥콜입니다. 아, 여기 오고 싶은 학생들은 제 캠으로 많이 보십시오. 학교는 이쁘네. 야, 아기자기하네. 죄송하지만 여기는 유배지 똥콜입니다. 네, 여기는 유배지예요. 다시는 안 오는 걸로. 원래 이 시간에는 <laughs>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콜 한 세 개, 네 개는 때려야 되는데 오늘 시급 작살 났구만. 싸브레 뭐 여기 와가지고 연예인이라도 보면은 기분이라도 풀리겠는데 아무도 없네. 아, 퇴근콜 하나만 줬으면 좋겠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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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에도 브이로그도 좀 찍을까? 이게 지금 캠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대갈통에 엄청 수박만한 액션캠을 하고 있어가지고 낮에는 어그로를 너무 많이 끌어가지고 못 달고 나오는데 제가 이거 새벽에만 달고 나오거든요. 어그로를 너무 많이 끌어서 낮에도 한번 해볼까? 근데 또 낮에는 차가 너무 많아. 유튜브도 쉬운 게 아닙니다. 조회수가 요즘 너무 안 나오네. 구독, 좋아요 좀 많이 많이 해주세요. 힘듭니다. 아, 시원하다.
후, 이게 자유지. 내 지갑은 아오지지만 마음만은 자유구나.